네, 안녕하세요. 원민태 회계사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PPP loan에 관련된 내용들을 좀 더 어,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향후 어, 이런 프로그램들이 미국 경제에 어떻게 영향을 줄지, 또 개인 또는 또 비즈니스를 운영하는 어, 입장에서 어떻게 대비하시는 것이 좋을지에 대해서 또 간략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PPP loan은 지난 시간에 어, 간략하게 말씀드렸지만 어, 일단 제일 중요한 조건은 내가 loan을 현재 loan의 형식으로 받았지만 내가 이것이 나중에 탕감이 된다는 것이 조건이기 때문에 많은 비즈니스 오너들이 신청을 하셨고 어, 어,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팔십 퍼센트 이상의 어, 비즈니스 오너들이, small business owner들이 신청을 하셨고 구십 퍼센트 이상의 비즈니스 오너들이 이미 그것에 대해서 어, loan을 다 받으신 것으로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현재 팔 주 이내에 그것을 소진한다라고 하는 것은 불가능한, 거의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상황이니까 의회에서는 어, 현재 그것을 대비하기 위해서 어, 팔 주의 기간을 어, 십육 주 또는 이십사 주까지 늘리는 방안을 어, 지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관련 법안이 지금 의회에서 어, 지금 계류 중에 있고 아마 이번 주 중에 또는 다음 주 중에 뭐 그래서 조만간에 그것을 통과시키려고 하는 것이 일단 의회 입장이니까 어, 일단은 그것은 좀 더 지켜보고, 지금 현재 나는 펀딩을 받아서 이미 내가 칠 주, 팔 주 이내 범위 내에 있어서 어, 나는 어플리케이션을 이제 탕감을 받기 위한 서류를 반드시 그 기간 내에 제출하셔야 어, 내가 그 기회를 잃지 않으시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어, PPP loan을 받으셨으면 반드시 그 날짜를 잘 체크를 하신 다음에 내가 팔 주 범위, 팔 주가 거의 가까웠을 때는 현재 그러면은 내가 탕감을 받기 위해서 어플리케이션을 어디다가 내야 되는지 아직까지는 어, 정확하게 어, 방침이 아직까지는 나오진 않았습니다. 어떻게 계산을 하는지는 나와 있지만 가이드라인은 언제 그럼 어플리케이션을 제출하게 될지에 대해서는 어, 어, 일단은 관심을 갖고 일단 지켜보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현재는 팔 주가 기준점이니까 팔 주 내가 펀딩을 받고 나서 팔 주가 되는 시점이 될 때까지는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는 것이 필요하고, 만약에 상원에서 조만간에 어, labor 어, 어, 아, weekend 끝나고 나면은 어, 얘기를 한다, 뭐 통과시킬 것이라고 예상을 했는데 만약에 그때 정도가 되면은 그러면은 어, 만약에 연장이 되면은 그 연장에 맞추어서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굉장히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은 피피피 loan을 받아서 만약에 탕감을 받았을 때 그러면은 어, 그 탕감을 받은 그 지출 내역들을 내가 세금 보고서에서 지출 내역으로 사용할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현재 지금 아이알에스에서는 그것을 반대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왜냐하면은 어, 내가 loan을 받았는데 loan을 원, 내가 돈을 빌렸다가 그 돈이 cancel이 됐으니까 그러면은 debt discharge가 됐으니까 그러면은 아이알에스에서는 그럼 원칙적으로 그것을 수입으로 봅니다. 근데 일단은 수입으로 잡지 않는다는 것이 피피피 loan의 조건이니까 수입이 아니고, 근데 나는 수입이 아닌데 나는 이것을 지출로 사용을 하니까 그러면은 만약에 그것을 지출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한다면 아이알에스 입장에서는 더블 베네핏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나는 수입으로는 안 잡고 지출로는 바, 바, 잡게 되니까 어, 이것은 아이알에스에서 일단 반대하는 입장이고 어, 만약에 이천이십 년도 세금 보고서에서 이것은 지출 내역으로 사용할 수 없다라는 것이 아이알에스 방침인데 의회에서는 어, 이 방침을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현재 지금 small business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어서 긴급 지원금으로 또 그 job을 maintain하기 위한 어, 그 loan을 지원을 해준 거기 때문에 의회의 의도 자체는 어, 그것을 deduction 항목으로 사용할지 안 할지에 대한 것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행정부에서 그렇게 임의로 그렇게 정할 수 없다라는 것이 의회 입장이요. 그래서 의회에서 이것에 관련돼서 어, 아마 조만간에 어떤 어, 어떤 법을 통과시킬 것이라고 예상은 됩니다. 하지만 여태까지는 아직까지는 어, 아이알에스 입장은 일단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염두에 두시고 어, 일단은 어, 차후 어떻게 진행이 될지 일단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제일 좋은 최상의 시나리오라고도 할 수 있는 게 세 가지 세 가지입니다. 일반적으로 지금 현재 어, 이야기하고 있는 게 실업급여도 받고 피피피도 받고 이아이디엘도 받았다면 이 세 가지가 양립할 수 있는 것인지 아니면 어, 선택을 해야 되는 것인지 이것이 지금 현재 관건입니다. 자, 이것이 중복이 되면은 안 되게 돼 있습니다. 에스비에이 가이드라인에서는 어, 만약에 내가 피피피를 받았는데 실업급여를 만약에 받고 있다면 그러면은 이것은 중복이 되니까 중복 수혜가 돼서 에스비에이에서는 만약에 피피피 loan을 그 조건으로 받았는데 반드시 에스비에이 loan을 그러면 나중에 closing을 이제 사인을 하면서 어, 나는 어, 정확하게 모든 상황에 대해서 준수하고 합니다라고 해서 서명을 하게 됩니다.
에스비에이는 일단은 중복 그 수요 급여 자체를 중복해서 받는 것 자체를 일단은 어, 금지하는 입장이죠. 그래서 만약에 어, 내가 이전에 실업급여를 받고 있다가 만약에 피피피 론을 받으셨다면 그 받은 날짜로부터는 어, 실업급여를 중단하시고 내가 피피피를 가지고 지급을 하시는 것이 일단은 어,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피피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아이디엘을 만약에 또 이아이디엘도 disaster loan, 이것은 괜찮습니다. 이것은 어, 중립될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목적이 좀 달라야 된다라고 일단 에스비에이 가이드라인은 그렇게 돼 있고요. 피피피는 실질적으로 내가 job을 maintain하기 위해서 직원들한테 payroll을 지급하기 위한 목적이 일단은 주된 목적이고, 이아이디엘은 운영자금을 위한 목적이니까, 그러니까 이것을 목적을 약간 구분시켜 넣어서 하시면 이 두 가지 loan은 다 두 가지 다 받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추가로 하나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건 혹시라도 피피피 loan을 받지 않으셨던 경우에는, 그 다음에 향후 또 피피피 loan을 받을 계획이 없으신 경우에는 어, employee, 어, 어, employee retention credit을 한번 고려해 보실 만합니다. Employee 아, retention credit은 내가 현재 삼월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내가 직원들을 어, 계속 고용을 했고, 만약에 내가 그 직원들을 어, 고용을 해서 지급을 했으면은 어, 급여를 지급을 했으면은 급여, 지, 지급된 급여의 만불까지 어, 만불까지 어, 각 직원당 만불까지 오천 불 상당의 크레딧을 어, 내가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오천 불이라는 어, 어, 고용주의 그 고용세를 어, 이제 아이알에스에서 일단 감면을 해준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만약에 피피피 론을 어, 신청하지 않으셨거나 또 신청하실 계획이 없으신 경우에는 그러면은 이것을 한번 고려를 해보시고 어, retention credit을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피피피 론을 받고 또 이 크레딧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중복해서는 받으실 수는 없고 어, 둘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하셔야 되니까 어, 차후에 사용할 수 있는 옵션으로 고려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경기는 지금 현재 어, 돌아보면 많은 분들이 어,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 경제가 다시 회복이 될지, 또 회복된 경제가 어떤 식으로 어, 반등을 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말들이 많고 또 여러 가지 어, 고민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오늘 시점으로 어, 많은 경제학자들은 어, 이천이십 년도 하반기 경제는 전, 전, 전반적으로 삼 퍼센트의 어, 어, 마이너스 성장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삼 퍼센트의 마이너스 성장은 우리가 이천칠 년, 팔 년, 구 년도에 겪었었던 어, mortgage meltdown crisis보다 훨씬 더 심각한 수준입니다. 왜 이렇게 심각하게 어, 마이너스 성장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되냐면 정상적으로 비즈니스를 영업할 수, 오픈할 수 없다라는 것이 일단은 조건이 되고, 만약에 이것을 오픈을 했을 때 또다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어, 일상생활에 만약 지장을 받는 경우에 누구도 적극적으로 어, 일을 진행을 할 수 없다라는 것이 전제 조건이 되기 때문에 향후 백신이 나오기 전까지는 경기가 크게 위축이 되거나 침체가 될 것이라고 일단은 예상이 됩니다. 그럼 과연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대처를 하는 것이 좋, 좋은가? 어, 현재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정부의 예산의 거의 절반에 가량 해당되는 어, 이조 이상의 어, 긴급 지원금을 단 몇 달 내에 다 풀어버렸습니다. 자, 이 풀어진 자금이 계속 회전을 하면서 어, 향후 결국에는 물가에 영향을 줄 테고, 물가 영향 또는 어, 지금 현재는 어, 주가 지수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해서 높, 높게 지금 형성이 돼 있고, 어, 이 자금이 계속 회전을 하면서 경제 전반적으로 어, 아마 물가를 올리는데 분명히 작용을 할 겁니다. 문제는 어, 하반기에 과연 이것이 반등하며 회복하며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나아진다면은 어, 큰 고민 없이 또 큰 어, 위기 없이 잘 지나갈 수 있는데, 만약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시 한번 돌기 시작해서 모든 또 비즈니스가 영향을 받기 시작하고 또 만약에 또 셧다운을 해야 되는 상황이면, 그러면은 그때는 어, 내가 수중에 운영 자금을 가지고 있는지 아닌지가 일단 결국엔 관건이 될 겁니다. 그래서 아까 어, 이아이디엘을 잠시 언급을 해드렸는데, 만약에 이전에 disaster loan을 신청을 해서 음, 만약에 그것을 받는 조건이 만약에 되셨다면, 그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것을 어, 보유하고 계신 것이 어, 좋은 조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어, 기업은 기업이 어, 비즈니스를 못해서 망하는 경우도 있지만 자금이 회전하지 못해서 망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건강한 기업이지만 자금이 경색돼서 또 자금이 돌지 못해가지고 어, 파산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현재 수중에 충분한 어, 유동자금을, 유동성을 보유하고 있는 때입니다. 지금은 현재. 그래서, 어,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국가에서 어, 이렇게 지원을 하고 있는 것이고, 관련돼서 지금은 만약에 비즈니스를 운영하고 계시는 입장이라면 그러면은 충분한 유동성 확보에 일단은 관심을 가지고 어, 가능하면 지출을 줄이고 유동성을 확보하는데 어, 어, 전력을 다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실업급여는 어, taxable income입니다. 실업급여는. 그래서 실업급여는 내가 받았을 때 어, 그것은 내가 이천이십 년도 내 개인 income tax를 보고하실 때 내 수입으로 어, 주정부에서 이제 관련돼서 statement를 보내줍니다. 그래서 그것을 반드시 포함을 하셔야 되고요. 어, 이아이디엘 같은 경우에는 론이니까 내가 수입으로 잡히지는 않습니다. 내가 어, 연방, 어, 그러니까 정부에서 돈을 빌려온 것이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삼십 년 상환으로 어, 이자율에 맞춰가지고 일 년 후부터 상환을 하시면 되는 조건입니다. 피피피도 수입이 아닙니다. 원래는 어, 내가 피피피 론을 내가 받았을 때는 론이었으니까, 근데 내가 이 론을 탕감을 받았을 때는 원칙적으로는 어, 인컴이 됩니다. 원래는 아이알에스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러면 수입이 되지만 어, 이 경우에는 CARES Act에서 특별법으로 일단은 수입이 되지 않는 것으로 일단은 제한을 해놨으니까 수입은 아닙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탕감을 받은 이 론을 가지고 지출 내역으로 사용했을 때 이 지출 내역을 세금 보고서에서 사용할 수 있을지는 아이알에스에서는 지금 현재 반대하는 입장이고, 의회에서는 어, 그 반대에 반대를 하는 입장이니까 이건 향후 어떻게 될지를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Stimulus 책은
Stimulus check은 인컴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나중에 income tax를 이천이십 년도 보고하실 때 특별히 수입으로 보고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지금 추가 부양에 대해서 음, 의회에서 지금 활발히 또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천, 뭐 지금 이제 법안마다 조금씩 다른데 뭐 추가적으로 천이백 불을 지원할 것인지 아니면 뭐 이천 불을 지원할 것인지 여러 지금 뭐 이제 여러 안들을 놓고 지금 얘기들을 하고 있고요. 현재 그것이 그 안이 어떻게 통과될지에 대해서는 뭐 아직까지는 어, 누구도 잘 모르, 모릅니다. <laughs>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연방정부에서는 관건은 하반기에 경기 회복이 어떻게 될 것이냐가 일단은 관건이고, 일단 그것을 예의주시를 하고 있고, 현재 <clears throat> 사월부터 풀어냈었던 돈이 실질적으로 경기에 어떻게 영향을 줄 수 있는지를 일단 현재 예의주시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만약에 이것이 긍정적으로 경기를 회복시키는데, 경기가 지금 회복되는 게 문제가 아니라 경기가 경색되지 않는 것에 지금 관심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돈을 막 풀어내는 거죠. 양적 완화라고 하죠. 돈을 풀어내고 어, 지금 연방정부에서는 어, 연방기금위원회에서 지금 하는 것처럼 돈을 풀어낼 때 돈을 빌리는 조건을 굉장히 완화시켜 준다는 것이 현재의 조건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돈을 빌릴 때 아주 쉬운 조건으로 빨리 변화를, 돈을 빌릴 수가 있죠. 지금 어, 이전에 미국 역사에서 이런 일이 없었을 것 같은데요. 이아이디엘이라든지 피피피론이라든지 이런 것들, 어떤 은행에 가서 어떤 심사 필요 없이 그냥 간, 간략한 어떤 간소한 조건으로 신청을 해서 그렇게 론을 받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양적 완화를 한다는 거거든요. 돈을 빌릴 수 있는 조건을 문턱을 많이 낮춰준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것이 경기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면, 경기가 경색되지 않고 충분히 경기가 돌아가는데 충분히 자금력이 있어서 누구라도 뭐 어떤 운영을 할 수 있는, 정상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조건만 갖춰진다면 이것이 어, 충분한 자금이 일단은 시장에 풀려져 있으니까, 만약에 이것이 제대로 잘 돌아간다라고 판단되면 추가적인 부양책은 어, 아마 의회에서 긍정적으로 판단을 할 거라고 봅니다. 만약에 풀어낸 돈이 부족하다라고 하, 한다면 좀 더 많은 액수를 풀어낼 테고, 만약에 아, 이 정도 해서 이게 경기에 이만큼 영향을 요렇게 경색되지 않도록 영향을 줬으니까 하반기에 그러면 이 정도 더 풀어내면 더 하겠다라고 만약에 판단한다면 또 추가적으로 어, 또 가능하겠죠. 이번, 이번 시간까지 지난 몇 시간, 어, 어, 몇 시간에 걸쳐서 어, 케어스 액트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어, 이전에 미국 역사에서 어, 찾아볼 수 없었던 그런 빠른 시간 내에 어, 막대한 액수를 풀어낼 수 있는, 그래서 미국 시민 또 개인과 비즈니스를 돕기 위한 그런 어, 어, 법을 음, 제정을 해서 또 그것을 빠른 시간 내에 어, 이렇게 집행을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우리가 이전에 겪을 수 없었던 그런 어, 상황 속에서 지금 모두 아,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어, 이런 위기 과정이 또 어, 우리 모두를 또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고, 또 우리 경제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해서 다시 한번 어, 튼튼한 어, 또 기초를 다시 다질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또 어, 제가 설명해 드린 부분들이 어, 다소 또 미흡하고 어, 또 부족할 수 있지만 어, 또 관련돼서 어, 여러 가지 또 관련 자료들 참조하시고 어, 이 기회에 또 이 상황을 또 건강하게 잘 회복하시고 어, 지내시기를 어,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